안녕하세요. 캐하. 오늘은 플레이오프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1, 2차전을 리뷰하도록 하겠고요. 중요한 포인트, 리뷰할 게 굉장히 구석구석 많지만 1, 2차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들을 짚고 짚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캐가 바라보는 플레이오프 리뷰 시작할게요. 1차전은 행복했습니다. <laughs> 왜 행복했느냐? 수비의 차이가 많이 느껴졌죠. 류지현 호는 수비의 팀이다 라는 걸 보여줬을 정도로 우리는 수비에서 참 좋았는데 상대는 4실책, 보이지 않는 실책까지 하면 한 6개, 7개 했어요. 그러면서 수비에서의 격차가 굉장히 크구나, 이런 것을 보여준 한판이었고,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수비는 저희가 1대0으로 앞서고 있는 3회 초에서 2사 1루에서 이정후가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를, 우중간에다가 떨구는 타구를 놓아놨어요. 그때 1루주자가 김준완이었고 2사 후였기 때문에 뒤도 돌아보지 않고 뛰죠. 거의 실점한다고 봤는데 어느새 박해민이 따라가서 커트, 공을 잡아내더니 펜스까지 구르게 가지 않고 정말 한 바퀴를 돌면서 빠르게 서건창에게 전달했고, 이 중교 플레이가 되면서 김준완이 홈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요때 저희가 1대 0을 지켜낼 수 있는 초석을 다져요. 그 다음에는 또 문보경 선수의 놓쳤다 잡았다 서커스 수비가 있었죠. 그 감독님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우리가 수비적으로 단단했다. 특히 이날 최고의 수비는 이 3회 초 2사 1루에서 이정후의 우중간 타구를 릴레이하는 그 장면이었다. 우리가 정말 수비적으로 단단해진 팀이 됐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장면이었다. 예전에는 오히려 우리가 수비 때문에 무너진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좀 달라진, 우리가 수비의 팀이 됐다는 것을 알려준 한 판이었죠. 박해민 선수의 수비뿐만 아니라 문보경 선수의 수비, 오지환 선수의 수비, 아유, 그 프리그 그거는 정말 오지환의 품격을 보여주는 그런 수비였고, 우리 팀의 수비력이 이 정도구나 라는 걸 보여준 준표 1차전이었어요. 근데 수비력의 열세를 통해서 수비력이 무너지면서 패배한 키움, 자멸한 키움은 꼭 실패한 경기만은 아니었어요. 왜? 이게 가장 큰 포인트죠. 키움은 애플러에게 47구만 던지게 했습니다. 왜?
3회 때 4대 0으로 벌어졌잖아요. 홍원기 감독은 생각한 거죠. 어렵다. LG의 불펜 퀄리티를 생각했을 때 4점 차로 벌어지면 우리가 역전하기 어렵다는 확률을 인정하고 그리고 애플러를 일찍 뺐습니다. 이게 왜 중요해요? 그냥 털린 거 아니에요? 조기 강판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애플러가 일찍 내려갔기 때문에 47구밖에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4차전에 나올 수 있습니다. 3일을 쉬고 4차전에 나올 수 있어요. 보통 선발 등판을 하려면 최소한 4일은 쉬어야 되는데 47구밖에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3일을 쉬고 4차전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사실 키움도 우리 팀만큼 4선발이 고민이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4선발이 최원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이 됐었어요. 실제로 인터뷰를 들어보면 고민을 하겠다, 그때 가서 판단하겠다라고 말하면서도 KT 위즈전에는 우리 불펜의 핵심이 최원태라고 했었는데 LG전의 불펜의 핵심은 이승호, 좌완 이승호라고 말한 걸 보면 최원태를 불펜으로 쓸 생각보다는 4차전 선발 투수를 생각하는, 왜냐하면 애플러가 1차전 던지고 나서 3일 쉬고 4차전에 나서는 게 아무래도 무리다 보니까 정찬헌과 한현희가 엔트리에서 빠진 상황에서 선발로 나설 사람이 없었죠. 그러니까 4차전이 최원태가 될 가능성이 높았는데 3회 초에 4대 0으로 벌어지다 보니까 일찍 졌다는 것을 인정하고 애플러를 일찍 쉬게 하면서 애플러를 4차전에 투입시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렇다 보니까 최원태는 다시 불펜으로 복귀했어요. 이러한 디자인을, 플레이오프의 투수 운영에 대한 디자인을 빠르게 수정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최원태가 불펜으로 2이닝을 2차전에 던지면서 우리에게 비수를 꽂았습니다. 이 신의 한 수가 이미 2차전의 승리를 또 선물했다는 거예요. 플레이오프 2차전에서는 우리가 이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왜? 제가 프리뷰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요키시가 제대로 쉬지 못하고 자신의 루틴이 깨진 상황에서 등판을 하기 때문에 KBO 리그에 와서 118번을 모두 선발 등판했던 선수가 불펜으로 등판했습니다. 또 이틀밖에 못 쉬고 선발 등판했어요. 그 때문에 요키시가 어떻게 보면 좀 털리는 것은 기정사실화 돼 있었다. 거기서 우리가 얼마나 우타자를 또 도배하느냐가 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반면 그래도 우리는 플럿코에 대한 신뢰감을 갖고 있었죠. 왜? 이 선수가 올 시즌 다승 2위, 평균 자책점 3위, 이러한 퀄리티 있는 선수였고, 등에 다음 증세가 온 다음에 좀 오래 쉬긴 했지만 그래도 구위가 회복됐다라는 최근에 LG 코칭 스태프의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믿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선수가 한 달 넘게 쉬었다는 것은 한 달 넘게 쉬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러한 큰 경기 등판이 처음이기 때문에 흔들릴 수 있다는 가능성은 염두에 두고 있었어야 돼요. 이 선수를 믿지만 그래도 큰 경기고 오랜만에 등판하기 때문에 흔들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염두에 뒀어야 되는데 믿기만 했어요. 1회 때 이미 공이 좋지 않았어요. 평소보다 공이 몰렸고 구속도 잘 나오지 않았어요. 2회 때도 두들겨 맞기 시작했어요. 그럼 2회 때는 불펜 대기를 했었어야 됩니다. 왜? 우리는 불펜이 너무나 좋고 내일 쉬고 오늘까지만 이기면 한국 시리즈에 올라갈 확률이 높고 대신 지면 3차전엔 안우진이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러한 전황을 봤을 때 우리는 오늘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에서 플럿코에 대한 믿음을 가져가면서 거기에 모든 것을 올인할 필요는 없었죠. 이 선수가 잘 던지는 피처라는 건 알아요. 하지만 실점 감각이 떨어졌을 때 못 던질 수도 있다는 걸 생각을 했어야죠. 실제로 못 던지고 있었고, 적어도 이용규가 2타점 적시타를 때렸을 때 바꿨어야 돼요. 근데 4대 0일 때 4실점이나 내줬을 때 이정후가 타석에 이제 들어설 때 바꿨어야 돼요. 그때만 바꿨어도 요키시가 지쳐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역전할 수 있었어요. 실제로 LG는 이날 경기에서 2차전에서 6점을 냈습니다. 근데 또 안 바꾸고 2점을 더 잃었어요. 정규 시즌에서는요, 오늘을 생각하는 팀은 내일을 생각하는 팀한테 결국은 순위가 떨어집니다. 왜? 정규 시즌은 144경기니까 오늘만 생각해서는 안 돼요. 내일, 모레, 시즌 전반 이런 걸 생각하는 팀이 강팀이 됩니다. 하지만 포스트 시즌에서 내일을 생각하는 팀은 오늘만 생각하는 팀한테 져요.
그리고 시즌을 접습니다. 오늘 LG가 그 교훈을 얻었습니다. 류지현 감독님이 선발 로테이션에 다음번에 플럿코가 등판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투구수를 좀 가져가게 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플럿코의 다음 등판이 올 수 있을까요? 지면 다음이 없는 것이 플레이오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쉬운 점은, 두 번째 포인트, 이자 마지막 포인트. 우리가 따라갔어요. 요키시가 결국엔 흔들렸고 5회를 채우지 못하면서 내려왔고, 양현이 올라왔는데 양현이 퀄리티가 높은 선수도 아닌데다가 옆구리인데 좌타자들 쭉 나온다 나와가지고 볼넷 내주고, 심지어 유강남한테까지 볼넷 내주면서 밀어내기 하고 2점 차로 붙은 상황에서 원아웃 만루였어요. 동점 내지 역전 찬스였습니다. 여기서 류 감독님은 문성주를 냅니다. 지금 저쪽에서 문성주 나오면 왼손잡이를 이영준을 내려고 불펜에 대기시켜 놓고 있었어요. 그때 문성주를 냈습니다. 저는 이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야, 류지현 감독님이 한 수가 더 높구나, 홍원기 감독보다. 지금 문성주를 내면은 저쪽에서 좌투수 이영준을 내려고 하는 거 보니까 오히려 문성주는 오히려 좌투수한테 강하니까 그걸 생각해서 그런 역스플릿까지 생각을 해서 문성주 대 이영준을 붙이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문성주 딱 냈어. 저쪽에서는 이영준 딱 나왔지, 좌투수가. 이거 됐다. 제 머릿속에 스쳐갔어요. 스몰 샘플이긴 하지만 특히 1타수 무안타였긴 했지만 문성주는 이영준 선수한테 볼넷도 하나 얻어냈습니다. 출루율은 5할이야. 그러니까 이게, 야, 지금 1사 만루에서 볼넷 하나 얻어낸 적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또 중요한 수치거든요. 아, 이거 되는데? 이거 동점 내지 역전이 왔는데? 이런 생각이 스쳐가고 있었는데 문성주가 미끼였어. 이재원을 내기 위한, 잠실의 빅보이를 내기 위한 미끼였어. 아니죠. 문성주는 좌투수한테 강하다니까요. 이재원은 오히려 우투수한테 강해요. 물론 이재원은 좌우 스플릿이 엄청 큰 차이가 나지 않고 비슷하긴 하지만 미세하게 오히려 우투수한테 더 강하고, 문성주는 아예 그냥 좌투수한테 강한 사람이에요. 반대로 썼어. 근데 혹시 이영준이 좌타자한테 강한 좌승사자, 뭐 반즈나 요키시나 브룩스 레일리나 뭐 이러한 유형의 투수라면 이해할 수 있죠. 문성주가 좌투수한테 강해도 이영준이 워낙에 좌타자한테 강한 스타일이라면, 그리고 우타자한테는 약하다면 오케이, 감독님 판단 그렇게 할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영준은 오히려 좌타자한테 POPS가 더 약해요. 뭐야? 물론 그 다음에 이재원이 1타점 희생플라이를 날립니다. 하지만 여기는 우리가 1점을 더 붙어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 동점 내지 역전이 필요했던 상황이었어요. 심지어 문성주가 여기서만 이어줬더라면 이영준이 쭉 돌아서 좌승사자 이영종 쪽에서 이영종과 이영준이 붙을 수가 있었어요. 물론 그때 다시 뭐 키움이 투수를 바꿀 수도 있었겠지만 몸 푸는 게 늦었었거든요. 이게 정말 아쉬웠던 거예요. 또 하나 아쉬운 점은 이재원은 저번 프리뷰 때도 말씀드렸지만 김재웅한테 강한 담당 일진입니다. 홈런 하나 있고 2루타 하나 있었어요. 스몰 샘플이었지만 두 번 붙어가지고 다 그렇게 됐을 거예요. 그 정도로 김재웅 선수는 수직 무브먼트가 좋은 패스트볼을 던지는 마무리 투수인데, 좌완 마무리 투수, 그거를 이재원이 기가 막히게 넘겨댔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점수차가 따라잡힌 순간, 거의 따라잡은 순간 마지막 김재웅을 공략할 카드로 오히려 이재원은 남겨두고 좌승사자인 문성주를 갖다가 이영준에게 붙였어야 됐어요. 둘 다를 쓰면서까지 우리가 확률이 낮은 쪽으로 갈 필요가 없었어요. 그렇게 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1점 차 패배가 됐습니다. 상대 전적을 너무 고려하지 않고 선수의 좌우 스플릿을 지표를 너무 고려하지 않은 회심의 대타 선택이었다. 저는 진한 아쉬움이 남습니다. 자, 총평을 해드리자면 어쨌든 그래도 PO 1차전까지만 해도 좋은 흐름이었어요. 이겼으니까. 특히 수비 좋았고 켈리는 big game pitcher임을 증명했고 불펜도 힘이 있다는 걸 증명했고요. 상대의 타격감이 조금 아직도 살아있는 것 같았지만 그걸 우리가 좋은 투구와 수비로 눌렸기 때문에 좋은 흐름이었는데 2차전에 플럿코 변수를 아예 생각을 안 했습니다.
생각을 안 했고 봤을 때 부진을 했을 때 빨리 바꿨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대처가 박자가 두 박자, 아니 네 박자는 늦었어요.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네 박자 다 늦었어요. 그 네 박자 속에 LG 팬들의 이 타들어가는 이 속이 다 있었습니다. 반면에 키움은 실책으로 속이 타들어가고 있을 때 애플러를 일찍 교체하면서 플레이오프의 디자인을 바꿨어요. 마운드 운영에 대한 디자인. 그러면서 2차전에 최원태를 2이닝이나 써먹으면서 LG 추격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우리는 최원태가 나오기 전에 역전할 수 있었던, 이영준이 나왔을 때 역전할 수 있었던 흐름을 문성주 기껏 잘 써놓고 이재원으로 바꾸면서 문성주가 미끼가 되면서 최원태가 나오기 전에, 최원태가 굉장히 오늘 보니까 컨디션이 좋았거든요. 나오기 전에 뒤집었어야 되는데 혹은 동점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어요. 그러면서 1승 1패 상황에서 3차전으로 넘어갑니다. 3차전엔 안우진이 기다리고 있죠. 우리도 김윤식이 있지만 4차전 선발 투수도 아직 오리무중에 이민호일 것 같긴 합니다만 오리무중에 우리가 조금 약한 고리라고 생각을 한다면 또 3차전에 안우진을 만나기 때문에 최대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네, 여기까지 PO 1, 2차전 리뷰를 해봤고요. 여러 가지 더 짚을 면도 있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중요한 지점들을 한번 골라서 얘기를 드려봤어요. 그리고 내일 오전에는 3, 4차전 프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켜봐.